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역대급 사이즈다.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사이즈다. 우와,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야, 한 번 주스면 이렇게 나온다고. 우와. <laughs> 우와, 우와, 키보다 더 커. 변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변신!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바다에서 뻘짓하는 복남입니다. 야, 진짜 이 시기에 여러분들 막 대굴대굴 굴러나오는 그놈, 아, 아니지, 아니지. 그 여자들 머리처럼 막 그냥 애벌레 하고 있는 그놈 잡으러 제가 바다에 왔습니다. 자, 여러분들 그 애벌레 하는 그놈 잡으러 바다로 가시죠. 아니, 근데 이 돌바닥에서 이걸 지금 끌고 다니려고 지금 이걸 가지고 오신 거예요?
네.
근데 이 통에다 다 담을 거야? 욕심쟁이.
만통, 만만통.
우후후. 아, 만만통.
네.
좋습니다. 오늘 잡을 수 있을까요?
무조건 만통합니다.
무조건 무조건이야. 짠짠짠짠. 아, 미안합니다. <laughs> 옛날 사람. 아, 대박. 저 우리가 지금 오늘 잡아야 하는 게 있다고? 오, 이게 곰피야? 우리 지금 이거 잡으러 온 거야? <laughs> 와, 이건 애기 곰피네.
짜잔, 애기 곰피. 완전 애기 곰피.
야, 나오긴 나오는데 이건 봤다고 하기도 그렇고 안 봤다고 하기도 그렇고. 곰피는 원래 이렇게 구멍이 숭숭숭 해야 되는데 이게 애기라서 구멍도 없는 거지.
구멍 하나 있잖아요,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야, 여기 구멍 몇 개. 아, 요거 좀 요 구멍을 지금 구멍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네.
대박입니다.
네.
야, 얘는 지금 거의 맛이 갔어요, 색깔이. 야, 내가 원하는 이게 길이는 좀 맞는 것 같은데 이게 아닌데. 이거 어떡하냐? 점점 더 컨텐츠가 멀어져 간다. 슬프다. 뭐야? 제대로 된 거야? 야, 사이즈 긴 거 잡아. 야, 그래도 주웠다. 이게 제대로 된 곰피야. 이 곰피의 구멍. 우와. 따라랄랄라. 와. 야, 저기 춤추지 마세요.
왜 이러는 걸까요?
드디어 보인다. 제대로 된 거? 그렇지. 야, 이거 봐봐. 자, 여러분들. 우와, 그래도 이 정도면 괜찮다. 야, 무슨, 우와, 장난 아니지. 이야, 끝이 없어, 끝이 없어. 우와, 저도 하나를 봅니다. 개꿀합니다. 하지만 요 정도도 내가 원하는 스타일 아니야. 이렇게 봐봐. 쫙, 쫙 이렇게 올라와야 되는데 이거는 색깔이 딱 죽었잖아. 우와, 진짜 이게 미친 이게 가발처럼, 와, 진짜 내가 이게 표현을 할 수가 없지만 요런 게 나온다고. 근데 얘도 죽었어. 제대로 된 거 드디어 하나 발견했다. 와, 저기 있다, 저기 있다. 가볼게요. 바로 이런 거야. 색깔도 변함없고 정말, 우와, 사이즈 봐. 이야, 그치? 올라온다. 우와, 이거야, 이거, 이거, 이거. 우와, 제대로 된 사이즈. 이야, <laughs> 야, 드디어 찾았어, 찾았어. 그렇지. 이런 게 나와야 된다고. 자, 씻어서 한번 볼게요. 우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됐죠?
이 정도면 최고지. 어때요?
우와, 대박.
대박이지. 와, 이런 걸 원한 거였다고. 야, 들어갑니다. 야, 이게 바로 진정한 곰피. 나 지금 또 발견했어. 진짜로 대박이지. <laughs> 지금 놀랬어. 자, 깜디님 잡아보시죠. 자, 들어 올립니다. 우와. <laughs> 우와, 우와, 키보다 더 커. 야, 근데 진짜 이거 밤에만 너무 무섭겠다. <laughs> 저기 깜디님 <laughs> 빨리 다 먹어. 무서워. <laughs> 우와, 최고다. 지금 이렇게 나오는 이유가 저기 먼바다에서 이 양식을 해가지고 지금 다 수확을 하는 시기예요. 지금이 지나면 아까 보신 것처럼 저렇게 파랗게 죽거든요. 그래서 먼저 수확이 다 끝난 상태에서 다 수확하지 못한 것들이 떠밀려 오는 거거든. 자, 여러분들 곰피 한번 제대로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노다지를 발견했어. 저 봐봐. 자, 들어볼게요. 와, 그렇지. 이거거든, 이거. 좋았어. 여기 하나. 자, 여기. 야, 이게 여러분들, 우와, 두 개. 자, 계속 한번 볼게요. 여기 쫙 깔려 있어. 좋아. 그래, 내가 원하는 거야. 자, 여기 세 개. 와, 난리다, 난리. 여기가 천국이네. 자, 여기도. 야, 그렇지. 긴 거 하나. 아, 자, 올립니다. 야, 네 개. 와, 진짜 이거 하나로 우리 여러분들 진짜 한 끼 식사가 됩니다. 진짜 곰피 삶아서 먹으면 진짜 맛있거든. 삼겹살 싸서 먹거나. 여기 지금 깜디님이 도저히 이 뻘에서 지금 활동이 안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여기까지만 담고 제가 열심히 잡아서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근데 지금 어떻게 입었길래 지금 여기서 활동이 안 되는 거예요?
기모 바지 3개요.
기우바지 세 개를 어떻게 입어?
껴입었어요.
한겨울도 아닌데? 지금 봐봐. <laughs> 자, 이제 걸어서 빨리 나가시기 바랍니다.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laughs> 대박. <laughs> 재밌어, 재밌어. 이거 봐, 미역도 여러분들 이게 지금, 와, 야, 이게 미역, 그 미역귀라 그러잖아, 미역귀. 야, 이건 가져가야 되는 거 아니냐? 어쩜 이렇게 그냥. 와, 사이즈 봐. 이거 미역귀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우와, 장난 아니죠. 야, 야, 거기 무슨 괴물 같지 않냐? 와, 대박입니다. 이게 바로 미역귀. 이거 들고 가? 좋았어, 이건 들고 갑니다. 미역귀가 상당히 맛있거든. 그렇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떠밀려 가지마. 우와, 상태 좋다. 요 정도면 상태가, 오, 양호해. 좋아. 요거는 저기 요렇게 지금 파랗게 죽은 부분은 잘라서 먹으면 되니까 요거 하나 또. 우와, 진짜 행복하다, 행복해. 아, 근데 상태가 메롱한데 이거는 담아가야 돼. 지금 나는 이삭 줍기. 아, 곰피 줍는 게 이렇게 힘든 일이었어? 자, 또 좋은 거. 우와, 따라랄랄라. <laughs> 와, 행복합니다. 곰피.
야, 진짜 제대로 된 곰피 하나 또 잡습니다. 제가 지금 담을 게 없었는데 이 버려진 통발이 있거든요. 여기다가 지금 곰피를 담아서 한번 <laughs> 가지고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지금 곰피 하나. 야, 진짜 곰피를 이렇게 주워야 되는 거냐고 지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상태가 메롱해. 들어가. 우와, 그렇지. 야, 깊은 바다로 들어오니까 있다. 야, 장난 아니지. 와, 진짜 이게 바다에서 보면 무서울 것 같아. 야, 진짜 사이즈 좋은 거. 야, 긴 거. 우와, 이 끝이 안 보이는 이게 바로 제대로 된 곰피. 좋았어. 여기 또 있다. 와, 진짜 1년치를 준비하는 거지 이게. 야, 고기 싸먹기가 얼마나 맛있는 건데 이게. 삼겹살 여러분들 이런 거에 싸먹어 보세요. 와, 제대로 된 곰피. 야, 이거는 처음부터 끝까지 때깔 대좋네. 엄청 좋아. 여기로 들어가. 이게 지금 무슨 난리니, 무슨 난리. 자, 여기도 봐봐. 여기도 제대로 된 거. 그렇죠. 야, 이건 완전히 처음부터 끝까지 그냥. 야, 이게 꼭 곰치 같지 않아? 곰치? 그래서 곰피인가? 와, 상태 봐. 우와, 진짜 크죠? 이게 사람 한 뼘보다 더 커. 이거 봐봐. 이거보다 한 뼘보다 더 크다니까. 좋습니다. 와, 이거 봐. 여기 널렸어. 여기 또 있어, 여기 또 있어. 와, 난리다, 난리. 얘는 정말, 야, 이게 한 뼘이라고 말하기도 애매모호한 게, 야, 이거 봐. 이만하다고. 와, 진짜 바다에서 만나면 무서울 것 같아. 좋아, 이것도 건졌어. 너는 내 거! 들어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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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이거 봐. 야, 이렇게 지금 걸려있다니까. 우와, 진짜 상태 좋은 곰피. 너도 들어가. 야, 진짜 이게 삼겹살에 싸먹을 생각하니까 신났어, 신났어. 또 있어, 또 있어. 우와, 여기는 단체로 모여있네. 1년치, 1년치를 한번 잡아보자. 와, 저 여기 하나. 이야, 장난 아니다. <laughs> 나 지금 행복해. 우와. 자, 두 개. 자, 얘도, 너도 들어가. 야, 벌써 많이 무거워졌어. 좋았어. 널렸다, 널렸어. 내가 이거 통발 수거를 잘했네. 역시 착한 일을 하면 우리 용왕님이 이렇게 저기 가발을 줍니다. 인정.
아, 제대로 된 곰피 하나 또 우리 깜디님이 있었어야 되는데 제가 쓸어 담습니다. 야, 장난 아니다. 우와, <laughs> 야, 들어, 들어. 와, 진짜 장난 아니죠. 야, 좋았어. 이야, 엄지척이다, 엄지척. 와, 여러분들 요런 게 지금 널려 있다고. 자, 여기도 딱 요런 거 좋았어. 야, 어린 곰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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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치 아니고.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렇지. 이야, 여러분들 봐봐. 사이즈 봐봐. <laughs> 야, 야, 봐봐. 야, 그렇지. 이런 거라고. 제대로 된, 우와. 야, 흠 하나 없이 정말 제대로 살아있는 곰피. 야, 만납니다. 드디어 곰피. 엄지척. 아유, 이거 진짜 사이즈 크지. 와, 이 영롱한 색깔. 나이스. 놀랐어, 놀랐어. 우와, 여기 봐봐. <laughs> 야, 야, 진짜 장난 아니야. 우와, 여러분들 곰피 봐봐. 와, 저 올라옵니다. 여기도, 여기도. 야, 여기 쌓였어, 쌓였어, 쌓였어. 야, 진짜 장난 아니다. 야, 이거 봐, 이거 봐. 있다니까, 이렇게. 죽기도 힘들어.
우와, 최고입니다. 그래, 바로 이런 거야. 상태 봐봐, 말도 안 된다. 좋았어. 어영차, 어기영차, 나이스. 이거 봐, 이거 봐. 진짜 역대급 사이즈다. 야, 이건 말도 안 되는 역대급 사이즈다. 제대로 살아있고 색깔도 때깔도 좋고 그냥 리해하는 사이즈. 우와, 그래, 이거, 이거, 이거. 야, 한 번 주스면 이렇게 나온다고. 인정입니다. 더 담고 싶어도 담을 수가 없어요. 자, 끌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깜디님 만나러 갑니다. 우와, 장난 아니게 무거워. 드디어 깜디님이 이쪽으로 옵니다. 와, 빨리 와서 이걸 담아줘. 나 지금 죽을 것 같아. 이거 들고 나가서 죽을 것 같아. 여러분들, 이 봄철에 꼭 한번 잡아서 먹어야 되는, 와, 곰피. 진짜 즐겁게 해루질 마치고 1년치는 아니어도 한번 싸먹을 정도 양은 가지고 돌아갑니다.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해루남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갑니다. 바이바이. 다음에 뵙겠습니다. 아, 자연 밥상이 완성이 됐다. 와, 오늘 진짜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허우적거리시느라고 정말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진짜 이거 한번 먹어보고 싶었어요. 하나 먹어볼게요.
네.
야, 진짜 이 곰피가 이건 한 번씩 먹어봐야 돼.
바지락 키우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아유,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자,
예, 고생하셨습니다.
자, 차에 음료수 있는데 음료수 드릴까요?
지금 이 씹는 소리에 할 말을 잃었어. 예, 고맙습니다. 와, 야, 고추 넣고 마늘 넣고 김치 넣고 딱 싸서, 와, 벌써 침이 넘어간다.
고추 넣고. 와, 기가 막혀.
바다향. 나발 불어, 진짜 나발 불어. 와, 진짜 맛있다.
야채 필요 없네.
야. <laughs> 야채에다가 딱 얹어서, 와, 사이즈 봐.
와.
와, 장난 아니야. 이거 봐. 와, 최고다. 진짜 정말 배가 고팠어. 자, 딱 올리고. 야, 이건 진짜 너무 맛있어. 진짜. 왜 제철에 먹어야 된다라는 말이 모든 이 제철이라는 게 있잖아요. 진짜 먹어야 되는 이유가 있어.
맞아요.
고생하셨습니다.
건배!
짠!
와.
어우, 진짜 너무 맛있다.
진짜 오늘 다 먹고 이렇게. 와, 미쳤다 진짜.
와,
고기가 다 들어가고 나서 고기의 마지막 그 향 있죠? 와, 진짜 끝내준다.
설마님 내가 아무리 지켜봐도 미식가네요, 미식가.
네. 잘생겼다고요?
아, 아재 개그 어쩌?
<laughs> 그건 뭔가요?
샐러드요.
샐러리?
샐러리.
샐러드 아니고.
샐러리.
<laughs>
말 시키지 마요. <laughs> 오늘 멘붕 왔어.
오늘 놀리는 맛으로 간다.
아,
자, 들어갑니다.
저는 이런 여자입니다. 아, 너무 맛있어 보여.
와, 미쳤다. 이게
말을 하세요. <laughs> 말을 해요, 말을.
진짜 오독오독 씹히는 맛 있죠?
예, 예. 이 식감이, 아우, 너무, 너무 고기하고 너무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와.
진짜 맛있어. 야, 진짜, 와, 나 미쳤다, 진짜. 야, 고생한 바다에 가서 오늘 우리가 이삭줍기를 했잖아.
그니까.
고생한 보람이 여기서 나오네. 아시죠? 진짜 최고지? 야.